어? 어? 음? <laughs> 어? 이게 무 <무슨> <laughs> 좋아. 비야가 <laughs> <laughs> 아, <바람. 웃음> 수가 안 돼. 얘들아, 아직 실망하긴 <laughs> 일러. 아직 승부는 끝나지 않았어! 맞아요! <laughs> 모두 <laughs> 힘을 내세요! <laughs> 레드린? 3점 짜리잖아! 그래, 가볼까? <laughs> 제대로 보여주자! 주희, 한 사람이 15초 동안 링을 들고 있으면 안 된다고! 계속 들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데? 상대편 어? 쪽으로 링이 넘어간다고 하지 않았어? 주엣 괜찮아? 굉장히 멈칠 뻔했어요, 응. 형님. 아, 미안. 15초가 추가되면 링에서 전기가 나온다는 설명을 깜빡했네. 어, 레아는 저런 거 싫어 싫어.